안녕하세요. 저는 LA에서 온 김미나입니다. 제가 조금 특별한 경험이 있어서 그 소개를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2년 전에 여기 하늘궁에 왔을 때, 제 이름이 원래는 김리나입니다. Lina. 근데 김미나 MINA로 바뀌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대천사를 받고, 미국에서 그냥 먼저 받고, 이제 여기 이제 한 두어 달 후에 이제 신임 아련하러 나와서 제가 이제 이 목걸이도 받고 명찰도 받아야 되는데 신님이 목걸이를 걸어주시고 명찰을 찾는데 명찰이 문제가 좀 생겼어요. 뭐 이제 최 이사님이랑 곤란해서 이러시다가 할 수 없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일이 없었는데 이름이 제가 리나로 나와야 되는데 미나로 나왔다고 저도 이게 사례담을 올렸어요. 그래서 근데 그랬는데 신이님이 그거 하늘이 한 일이다 이러셔서 저는 그냥 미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좀 있다 보니까 저희 남편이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자기 꿈에 와이프 이름을 바꿔야 된다라고 꿈을 꿨다는 거예요. 근데 저 같으면 그 당시에 거기서 얘기했는데 그걸 말 안 하고 한 2시간 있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꿈을 꿨어요, 저희 남편이. 저는 날밤으로 이 시차 때문에 잠을 못 자고 1초도 못 잤기 때문에 제 꿈엔 나타날 수가 없었고 할 수 없이 저희 남편 꿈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미나가 됐는데 요번에 한국 나오려고 이제 순례단 나오려고 티켓팅을 하러 갔어요, 여행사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일리지 카드를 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여행사에서 맨날 표만 파시는 분이니까 제 이름하고 남편 이름을 넣어서 마일리지 해갖고 뽑았어요. 그래서 티켓팅을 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 보더니 이거 이름이 틀렸는데요. 이렇게 됐어요. 근데 보니까 <laughs> 미나 킴으로 마일리지가 매치가 돼서 나온 거예요. 컴퓨터에서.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우리 집 컴퓨터도 아니고 여행사 컴퓨터에서 미나 킴으로 이름이 마일리지가 매치가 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분한테. 아니 왜 저를 미나 킴으로 치셨죠? 그랬더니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자판에 M하고 L이 옆에 동네가 아니에요. 알파벳상으로는 옆이지만 M을 치려면 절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실수하는 분도 아니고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하다. 이거 매치가 안 되면 한 장만 매치 안 돼도 안 나오는데 어째서 이게 나왔을까요? 근데 저는 거기서 그 사람은 막 어이없어 하는데 저는 막 박수 치면서 깔깔거리면서 너무 재밌다. <laughs> 그러면서 그거 저 달라 그랬어요. 가져와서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laughs> 다음에 이제 티켓팅을 했는데 제 이름 미나 킴으로 해서 또 다시 한 장, 이렇게 두 장 제가 가져왔습니다.